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연봉을 10배 이상 올려드릴 소비 프로파일러 쇼호스트 김민성입니다. 자, 오늘은 처음 만나는 사람을 내 사람으로 만드는 가장 확실한 방법을 여러분께 소개해 드릴 거예요. 사실 처음 만나는 사람을 내 사람으로 만나는 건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일반 사회생활에선 말이죠. 그런데 가끔 정말 나를 괴롭히려고 하는 사람도 있고 나를 부정적으로 보는 사람들이 있어요. 첫 만남에서부터. 그런 사람마저도 여러분의 사람으로 만들 수 있는 확실한 방법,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사실 여러분이 그냥 매력 있는 사람이거나 되게 대단한 사람이거나 여러분의 직함이나 직업이나 지위가 좋으면 처음 만나는 사람이 여러분에게 잘 보이고 여러분의 사람이 될 확률이 되게 높습니다. 여러분이 무슨 회사 대표예요. 근데 처음 보는 신입사원이거나 처음 보는 회사 지원하는 사람이면 당연히 식은 죽 먹기겠죠. 하지만 우리의 모든 상황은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만약에 제가 극단적인 상황으로 바꿔볼게요. 여러분이 보험 영업사원이라고 생각해 봅시다. 혹은 자영업자라고 생각을 해보고, 혹은 세일즈맨이라고 생각을 해보고, 더 극단적으로 가볼까요? 모르는 빌딩에 가서 개척 영업을 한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제가 쇼호스트가 되기 전에 보험영업사원이었어요. 보험영업사원 안에서도 MDRT 멤버라고 하는 연봉이 7200 이상 넘는 굉장히 우수한 성적을 갖고 있는 보험영업사원이었습니다. 무려 24살 때요. 자, 24살에 친구도 없고 그 친구들이 돈도 안 버는 상황에서 어떻게 이렇게 좋은 업적을 냈을까요? 바로 저에게는 개척 영업이라는 새로운 카테고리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예요. 개척 영업은 전도사님들처럼 전도하듯이 가면 돼요. 그냥 편안하게 가면 됩니다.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가면 돼요. 개척 영업을 하시면서 처음부터 계약을 떼내려고 너무 많이 상대방의 바운더리 안에 들어가면은 당연히 여러분을 밀어낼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은 그냥 인사드리러 왔습니다. 전단지 드리고요. 인사를 하는 겁니다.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자주자주 똑같은 곳에 같은 시간에 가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심리학으로 사람은 자주 보면 볼수록 그 사람에게 호감을 갖는다고 착각을 합니다. 이게 바로 노출 효과라고 하는데요. 이 노출 효과의 증거가 뭐냐면 왜 CC라고 하죠. 캠퍼스 커플, 사내 커플, 사내 커플과 캠퍼스 커플이 많이 탄생하는 이유는 자주 보고 자주 일을 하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개척 영업을 하거나 상대방에게 잘 보이고 내 사람으로 만들려면 같은 시간 비슷한 공간 그런 곳에서 자주 상대방과 얼굴을 마주 봐야 됩니다. 어떻게 해요? 부담스럽지 않게요. 여기에서도 부담스럽지 않게요라는 곳에도 되게 심리학적인 스킬이 하나 있는데, 상대방에게 부탁을 하거나 상대방에게 다가가거나 작은 것부터 시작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put in door 테크닉이라고 합니다. 우리 엄마들이 아이들에게 밥 먹을 때 뭐라고 하죠? 야, 한 숟가락만 먹자.
야, 민성아, 일로 와서 이거 다 먹어야 돼, 이렇게 말하죠. 민성아, 한 숟가락만 먹어. 그럼 아이가 한 숟가락 먹고 맛있어서 계속 먹죠. 그리고 직장 상사가 부하 직원에게 민성씨 한 시간만 회의합시다. 다 도망가요. 민성씨 1분만. 1분은 괜찮죠. 와가지고 결국은 1시간 얘기하겠죠. 이게 바로 put in door 테크닉이라고 하는 거예요. 사람은 작은 것에는 허락이 쉬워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개척 영업을 하거나 남을 만났을 때 처음부터 큰 거를 요구하려고 하지 말고 얼굴 비치고 인사 정도 하고 충분한 아이스 브레이킹을 한다 라는 마음가짐으로 가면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가 진짜 큰 비밀인데, 개척 영업을 하고 그리고 상대방을 새로이 만나고 상대방을 새롭게 사귀는 걸 목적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그 과정을 나에 대한 쉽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인간관계를 넓히려고 하시는 분들은 누구를 처음 만나서 인사를 하고 대화를 함에 있어서 그 사람과 친해졌다가 아니고, 아, 소심했던 내가, 인간관계가 많지 않던 내가 누군가에게 이렇게 친해지려고 한번 도전을 해봤다, 과정이었다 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보험영업사원이거나 아니면 영업을 하시는, 개척하시는 분들도 내가 지금 개척을 해서 업적을 내야지가 아니고 내가 지금 개척을 해서 스케줄이 없는 시간에 놀고 먹고 누워있고 그런 게 아니고 나는 이 시간에도 일을 했고 걸어서 다이어트 효과까지 있어. 나는 오늘 하루 놀지 않았어. 나는 오늘 하루 스케줄이 없다고 가만히 있지 않았어. 일종의 여러분의 마인드십으로 다가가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여러분, 사람 새로 만나고 사람 새로 사귀는 거 힘드시죠? 아마 여러분의 직업이 영업사원일수록 세일즈맨일수록 을의 입장에 서 있을수록 더 힘들 겁니다. 그럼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 세 가지를 기점으로 마치 전도하듯이 이렇게 편안하게 푸근하게 다가가신다면 여러분 반드시 성공할 겁니다. 기억하세요. 상대방에게 너무 처음부터 큰 것을 원하지 않는 게 상대방과 친해지는 가장 확실하고 정확한 방법일 수 있을 겁니다. 모르는 사람을 내 사람으로 만드는 가장 확실한 방법 세 가지 소개해드렸습니다. 쉽지만 바로 써먹을 수 있는 소비심리학, 세일즈 스킬, 소비 프로파일러 김민성이었습니다.